안녕하세요, 김튜브입니다. 오늘은 엄청 멋있는 저희 집을 구경할 텐데요. 일단 이 물건들을 다 올라가야 합니다. 그럼 바로 짜잔! 이게 바로 내 집입니다. 그리고 여긴 제가 계단 사이를 부수고 놓고 부수고 놓고 훈련하는 장소고, 그 위에 2층에는 이 방이 있어요. 여기선 까만색 콘크리트 가루 위에 화분을 해서 양귀비를 키웁니다. 그리고 이 자체 좀 봐봐요. 엄청 멋있지 않아요?
엄청 멋있네요.
그리고 제 친구하고 채팅을 하려고 한 건데 그냥 이건 무시하세요. Hi, this is my house. Rated from 1 to 1,000. I rated out of 1,000.
그렇게 써 있어요?
네. 그리고 이게 D입니다.
저 붙여놓은 그림들은 뭐예요?
CCTV요.
오.
자, 그리고 제 basement를 보여줄까요?
네.
여기 수상한 돌이 보이죠?
아니.
이 안이 제 base입니다.
숨겨진 공간이?
네.
Basement에는 뭐가 들어있어요?
Basement 보물.
얼마큼 모았어요?
꽤 모았어요. 꽤 모았어요.
안 보이는데요?
관전자에 있기 때문이에요.
아, 관전자라서 못 열어요?
네.
알겠습니다. 3분이 거의 다 됐어요.
자,
또 보여줄 게 있나요?
그리고 여기 작업대하고 침대, 그리고 보이죠?
우와.
이게 제 가구입니다. 이 소파도 가구예요. 그리고 제 비밀 입구 알아요?
아니요.
여기에요.
오. 오호, 숨겨진 입구군요.
짜잔! 어떻습니까?
실제로 저 보라색 입구로 갈 수가 있어요?
부숴서 다시 놓는 거예요.
아, 부숴서 표시를 해놓은 거군요.
네.
우와.
아무도 모르겠죠?
근데요, 관람자 모드로 가면 이렇게 지구를 뚫을 수가 있어요?
네.
우와, 되게 멋있다. 또 소개해 줄 게 있나요?
이게 끝입니다.
그러면 인사해 주세요.
이 비디오 좋아했다면 제발 좋아요와 구독 눌러줘요. 그럼 안녕.
안녕.